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쇠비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쇠비름은 우리나라 전역에서 관찰되고 우리 주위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죠. 아, 보통은 이제 잡초의 대상으로 아, 이제 밭에 한번 이 쇠비름이 퍼지기 시작하면 아주 아주 귀찮은, 예, 그런 존재죠. 아, 저도 오늘 고구마 밭인데, 아, 여기 지금 잡초를 어, 제거를 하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잡초를 제거하던 중에 아, 쇠비름이 보이길래, 예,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자, 쇠비름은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잡초입니다. 아, 잡초에도 들어가지만, 아, 요거를 우리는 이제 들나물로도 어, 사용을 합니다. 아, 요거 이제 단나물에 속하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데쳐서 이렇게 이제 무쳐 드셔도 아주 좋고요. 아, 그리고, 아, 요 쇠비름은 이 효소를, 어, 전문적으로 담는 분들이 상당히 어, 좋아하는 아주 인기 있는 그런 효소의 재료가 아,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한방에서는 오행초라고 그래요. 오행초. 어, 음양 오행의 다섯 가지 기운을 다 가진 약초라고 해서, 아, 요건 이제 약으로 이제 이용을 하는데 효소를 보통 이제 많이 담죠. 아, 효능이, 어, 효능이 상당히 다양해요. 효능이 뭐 수십 가지가 되는데, 아, 보통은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잡초로서 이게 귀찮은 이유가 이게 다육이처럼 이게 상당히 많은 그 수분을 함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뽑아서, 뽑아서 한쪽에 이렇게 버리더라도 한 이십 일, 한 달 가까이 가도 얘가 죽질 않아요. 이 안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가 다시 내리게 되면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얘는 땅속에 파묻거나 아니면, 아, 바짝 말려서, 어, 죽여야만 되는, 예, 그런, 아, 그러네요. 근데 이제, 아, 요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단나물로서, 어, 아, 데쳐서 나물로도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약초로도 이제 사용을 하는데 효소를 이제 많이 담고요. 아, 그리고 이제 효능은 수십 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아까 생명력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생명력이 강하고 상당히 잘 자라요. 아, 그만큼 이, 이, 이 자체가 사람 몸속에 들어와도 신진대사를 상당히 그 잘 일어나게끔 하는, 예, 특히 이제 이뇨작용도 이제 같이, 예, 예, 잘 일어나게 하는 이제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제, 예, 이뇨작용을 통해서 이제 몸속에 노폐물이나, 아, 그런 것들을 이제 걸러내는, 예, 그런 아주 중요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 그 우리 산야초들이 갖고 있는, 어, 염증을 다스리는, 어, 예, 그런, 예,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이런 뭐 관절염이나 이런 거 외에도 우리 이제 속병들, 속에 나는 아, 그런 이제 염증들, 뭐 요도염이나 뭐 그런 뭐 이제 구내염이나, 아, 이런 것들을 다스리는, 예, 예, 그런 이제 약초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이 부인과 질환에도 상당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성분들 그 냉대하 쪽에도 어, 상당히 좋은 그 효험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각종 그 피부염, 피부염에도 어, 상당히 예, 좋고요. 자, 요걸 이제 한방에서 제가 이제 오행초라고 어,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오행, 이제 오행이라는 게 이제, 예, 우리 이제 천체를, 예, 얘기하기도 하고, 그 천체에, 아, 기인한 이제 여러 가지 색깔들, 예, 색깔들도 이제 우리 몸속에 이제 효능과 이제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색깔들, 여러 가지 색깔을 갖고 있다고 해서 이제, 예, 오행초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자, 다섯 가지 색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이는 색깔은, 예, 줄기의 붉은색과 잎의 푸른색 두 가지밖에 없죠. 하지만 이제 요걸 뽑아보면 뿌리가 하얀 색깔이에요. 뿌리가 흰색이고, 그리고 꽃이 피게 되면 이제 꽃이 노란색이 예, 되고요. 그리고 씨앗은 까만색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 뿌리가 흰색, 줄기가 붉은색, 잎이 파란색, 꽃이 노란색, 씨가 검은색 해서 이제 다섯 가지. 요즘 이제 컬러푸드에 대한 그, 그 인기가 이제 상당히 좋아, 예, 조, 이제 좋은데, 그 이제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컬러풀한 그런 그 과일이나 이런 나물들에는 항산화, 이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그런 그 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속에, 아, 아, 우리 이제 몸이 이제 노화되는 걸 이제 막아주고 염증을 다스리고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주는, 예, 그런, 예, 예, 그런 식물이 바로 이 쇠비름이, 예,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꽃이, 예, 피기 전이네요. 아, 이걸 뿌리를 한번 제가 뽑아 보겠습니다. 아, 뿌리가 <laughs> 잘려버리네요. 뿌리를 잘라서 이대로 이렇게 두면 다시 싹이 나요. 죽질 않아요. 예, 상당히 생명력이 강합니다. 그만큼 생명력이 강한 만큼, 예, 우리 몸에도, 어, 몸에도 이로운, 예, 그런, 예, 예, 그런 식물이, 예, 되겠습니다. 자, 쇠비름. 그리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나물이나, 아, 약초로 이제 이용을 하실 때는 이런 이제 밭에 있는 것보다는 이제 농사를 지은 지 오래된, 농사 짓지 않는 그런, 아, 그런 산 밑에 있는 그런 밭들이나, 아, 깨끗한 그런 청정한 지역에서, 어, 예, 채취를 하셔야, 아, 더 좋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런 밭에 있는 것들 이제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 아, 아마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이런 뭐 밭이라고 해도 지금 이런 뭐 작물들도 이제 제 고구마 밭인데 작물들도 이렇게 키워 먹듯이, 아, 농약을 많이 치지 않은, 어, 그런 곳이라면 괜찮을 겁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주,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이번 봄에 그 미나리, 미나리, 이, 미나리에 이제 그, 그 중금속, 그 농약을 많이 치게 되면 이제 중금속 성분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많이 먹게 되는데 그게 과수원에 많아요. 그래서 이제 미나리가 이제 과수원에서 이제 많이 자라는 것들을 이제 유통을 시켰다고 해서 이제 뉴스에 대서특필된 적이 있었죠. 이제 고구마 밭입니다. 이제 청정한 지역에서 어, 채취하신 거로 나물이나 효소를 어, 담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예, 흔하지만 나물이나 약초로 이용하시기 좋은 쇠비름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